자, 이 정도 이렇게 보면요. 아까도 말씀드린 사업도 하고 있는 사람과 하려고 하는 사람 틀려요. 배우자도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있어도 초혼인지 재혼인지 해석 다 틀리면 되고요. 없다. 결혼 안 했으면 없는 거고. 이혼하고. 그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미혼인지 기혼했다가 재혼인지 여기 따라 해석이 다 바뀐다, 이게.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모르잖아요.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부부가 식당 갔는데 그 식당에 그 주인 아줌마가 부부가 하시는 부부세요? 그러면 네 그러죠. 그죠? 그렇게 얘기하죠. 대답을 아니요, 저희는 부부긴 부부인데요. 재혼 부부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많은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죠. 없어요. 그죠? 모르는 거야. 그냥 부부인 줄만 알지. 이게 따라서 해석이 다 바뀐다 이겁니다. 이게. 이런 거를 우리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손님한테. 나 그래서 배우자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물어보면 내가 뭐 초혼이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초혼이냐고 그러면 네 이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 재혼이에요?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초혼인 사람들이 왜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있잖아요. 또 있어요. 재혼인데 왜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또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기분 나쁘게 하면 되잖아. 자, 초혼인데 지금 뭐 배우자하고 잘 지내고 잘 있는데 초혼이세요? 물어보는데 네, 이랬어요. 근데 이제 왜요? 이래요. 아니요, 두 분 뭐 조만간 헤어질 것 같아서 미리 내가 물어봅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안 되죠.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상담상의 말입니다. 응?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건 하나의 상담의 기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걸 알아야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이런 걸 알아야. 근데 난 사실 이게 상담하면서 부부 사이 문제는, 나는 절대 내 먼저 말 안 꺼내요. 그건요. 나는 이 부부 사이가 아무리 안 좋아도 가정을 뭐 깨는 나는 그런 상담은 하고 싶은 마음 없더라고요. 안 하는데 굳이 와서 꼭 필요해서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진짜로. 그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사주 얘기를 자세하게 해줘요. 근데 내 입으로 먼저 말 안 해요. 그래서 부부 이렇게 손님들 와가지고 부부 이렇게 많이 그 사주 보러 오거든요. 올 때 그래요. 우리가 볼 때는 다 일지가 다 깨져 있어. 뭐 남자 사주 일지도 깨지고 재도 깨져 있다. 여자 사주 관도 깨져 있고 일지도 깨져 있다. 이러면 아, 감은 아, 이 사람들 부부 사이가 안 좋겠구나. 이렇게 감은 잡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부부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내 입에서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하면 돼요. 하다가 중간에 혹시 부부 사이 문제 같으면 별도로 저한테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얘기 안 해, 나도. 왜? 뭐 괜히 쓸데없이 뭐 부부, 남의 가정에 깊숙하게 개입해가지고 문제 생기는 건 뭐 있어요? 두 사람이 해결해야지. 그렇죠? 그거는 이제 상담이더라고요. 그래서 부부 사이 문제는 얘기 잘 안 해요. 근데 제대로 물어보는 사람한테는 제대로 얘기해. 제대로 얘기해줘요. 자, 그럼 이 사람이 회사를 계속 다니는 것이 좋은지, 이 말은 회사 다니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회사 다니고 있다. 이러면은 지금까지 회사 다니고 있다. 그럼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그죠? 이 현재 진행형의 운은 이게 2018년도 되겁니다. 무술년이에요. 계속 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다니는 것이 좋은지 이직하는 것이 좋은지 이거는 본인의 생각이잖아요. 계속 다닐까 아니면 이직할까 그만두고 사업할까. 자, 이거는 본인 생각이죠. 그게 저게 마음이다 이거예요. 이 마음이 2019년도다 이거예요. 항상 이렇게 두 개를 놓고 풀이할 줄 안다. 그러면 이 마음이 뭐냐? 이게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내정법입니다.
아, 당신 뭐 지금 뭐 좀 이직하려고 해요? 사업하려고 해요? 레전법 아니에요. 뭐 때문에 왔을까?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부터 이것도 하려고 한다. 이직하는 것이 좋은지. 여기다가 뭐 갖다 붙이는 거죠. 사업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현재 하고 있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계속 할까? 아니면 이전할까? 뭐 이런 것도 있을 것이고. 많이 있어요, 이렇게요. 다양하게. 저런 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줄 알아야 된답니다. 제일 먼저 사주를 볼 때는 요 기해년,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전 이게 딱 이렇게. 그럼 뭡니까, 이렇게? 저 보면은 여기다가 그냥, 공부가 좀 덜 되신 분들은 여기다가 다 그냥 적어버려요. 인수다, 인. 이렇게 적어요, 그냥. 재, 관이다. 그 다음에 식상이다, 재다. 비다. 딱 적어두면 좀 알겠죠? 안 적어두면 잘 몰라요. 또 헷갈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식상이에요. 이 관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보면 돼요. 래정법 별거 아닙니다. 아, 새로운 관이 들어왔네. 너는 뭐 옮기려고 하는구나. 그거예요. 저게. 다만 간단해. 그래서 래정법을 맞추는 거는 연, 월, 또 있죠, 월이요. 그래서 연, 월 두 개만 딱 집합을 시키면은 래정법은 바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보는 방법도 있고, 토가 때렸죠, 그죠? 관을 때렸잖아요. 관이 깨졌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손님한테 자세히 또 설명해 주면, 요거는 본래 현재 회사고, 요거는 새로운 회사입니다. 이직하게 되면 새로운 회사고, 가게 하면 여기 별도로 가게입니다. 사무실 하면 사무실이고, 새로운 사무실, 새로운 가게 얻기 위해서 현재 요 회사, 요 그만둘 운이네요. 요렇게 또 얘기해도 되고, 뭐 다양해요. 요게 마음이니까. 그죠? 식상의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마음이다. 왜? 요 회사에 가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 다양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세운풀이야, 그냥. 단순히. 자, 그럼 뭐예요? 이게 딱 움직였다. 이게 동해요. 깊게 들어가면은. 사실은 뭐 이렇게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딱. 이랬을 때 우리가 상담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이걸 보고 뭐냐면 딱 이렇게 적어줘, 그냥. 직업, 일, 에 변화가 있다. 이렇게 적으면 이 변화가 뭡니까? 바로 본인의 마음 생각이 됐어요. 아까 똑같이 그죠? 이게 마음 생각이에요. 이렇게.
자, 그래서 마음 생각이 이렇게 딱 봐서 그냥 생각만 하고 올 1년 동안 회사 잘 다닌다. 이상 없고, 그거 다 실천했을 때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거죠. 다. 자, 이 좋으냐 안 좋으냐가 여러 가지겠죠. 이직이 될 수도 있고, 자영업은 내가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런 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실천의 종류가 많이 있다 이겁니다. 실천의 종류가, 자, 실천이다. 그냥 이직해가지고 봉급만 받고 살아간다. 이런 사람도 있고요. 봉급 플러스 성과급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면 자영업도 단독이 있고, 그죠? 자영업, 동업이 또 있어요. 이렇게요. 이런 여러 가지 나는 다 이렇게 적어줘요. 이렇게 적어주면서 하나씩 설명해 줍니다. 이거는 좋고, 이거는 어떻고, 이거는 어떻고, 이리 가면 어떻고, 나는 이걸 다 설명해 줘요. 내가 손님한테 안 물어보면은 그대로 내가 다 설명해 줘요. 이렇게 싹 다 가면서. 그냥 물어보기 귀찮으면은 그냥 내가 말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말을 좀 자세하게 해줘야 되겠다 싶으면은 다 적어두고 다 해주고, 아이, 귀찮다 그러면은 그냥 물어봐요. 그냥 바로. 뭐, 이직도 종류가 많으니까, 그죠? 100% 봉급이냐? 그냥 봉급 받고, 봉급 플러스 성과급제로 가느냐? 영업사원 아닙니까? 그죠? 어디로 가는지 따라서 해석이 틀리겠죠, 이것도요. 근데 이제 저런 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저런 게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동업이 있고 단독이 있는데 사업 자체도 이런 게 있어요. 사업 자체도 내가 100% 돈 투자하는 경우도 있죠. 이건 하나 또 돈 문제예요. 100% 투자하는 사람이 있고 또 투자자는 별도로 있고 50% 50% 투자했는데 내가 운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돈만 투자만 하고 운영에 관여 안 하는 사람도 있죠. 많이 있어요. 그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투자자 플러스 내 돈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상황 설정을 따지려면은 무진장 많은 거예요. 저걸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하나씩. 자, 일단은 회사를 다니는 게 좋은지, 이직하는 게 좋은지, 사업하는 게 좋은지, 어쨌든 변화는 들어와 있다. 그럼 실천했다. 안 하면 상관없고, 그러면 했을 때 모습은 뭘 보느냐? 올 1년의 운이에요. 아직은 상반기입니다. 하반기로 넘어가면 내년 거 보면 돼요. 자, 이 해수가 들어와서 이 사주 이제 돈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요. 돈 보니까 요것도 돈이고, 이것도 돈이고, 이것도 돈이에요. 다. 자, 그러면 해수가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여기 위에 보니까, 이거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토극수 때리면은, 이게 이리 가죠. 이거는 금생수로 가요. 이게 움직였다. 이것도 움직여요. 천간은 다 움직입니다. 이것도 움직여요.
이것도 움직여요. 이러면요. 다 움직여, 이거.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놈이 경금이라는 글자가 하나는 금생수로 붙어버리고, 자, 이 붙는다는 말은 뭐냐면요. 돈이 이쪽으로 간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거는 사업적 얘기입니다. 돈이 이리 가는 거는 직장하고 이직하고 상관없어요. 이직하고 상관없어요. 이직은 이 글자는 이직은 했다. 그거는 다른 회사잖아요. 그때 쟤는 그냥 하나의 적응이야. 이거는 적응입니다. 자영업하는 사람은 진짜 돈이에요, 이게. 두 가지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먼저 이직부터 생각하게 되면, 이직은 일반 회사잖아요. 회사는 뭐야? 재하고 인수하고 상극이죠. 이렇게 상극입니다. 이 상극을 적응 못하는 거예요, 이거. 너는 다른 데 가면 적응 못한다. 올해. 자, 올해 적응 못해서 내년에 경자년 갔다 그러면 좌우충을 탁 때려요, 이렇게. 좌우충 딱 경자년에. 병화가 자수 보면 관이죠. 관이 보화를 딱 때리면 올해 가면 내년에 끝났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면은 후회한다. 그 이직은 그럼 하지 마라. 이직하지 마라. 자, 그럼 현재 회사에 계속 있는 게 좋냐? 자, 돈은 어떻게 되죠? 그럼 돈은 사업이잖아요? 사업이 오늘 보는 거, 사업은 전체가 돈입니다. 자, 돈을 딱 보니까 원래는 시작이에요. 사업은 1년만, 직장은 몇 개월 다니다가도 싫으면 그만두면 돼요. 근데 사업은 틀려. 자영업은 최소한 3년 정도 돈 벌 운이 들어올 때 하라 그럽니다. 올해 아직 몇 개월 남지도 않았는데 올해 가지고 아, 올해 돈 벌 운이 들어와서 시작해서 이러다가 자, 식당 하나 차렸어요. 딱 차렸는데 내년에 더 큰 게 옆에 다 탱이 들어오면 다 죽어버리죠. 그런 운이 들어오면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업은 몇 년을 보고 얘기합니다. 최소한 내년을 봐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직은 안 좋다. 그러면 사업 쪽으로 간다. 사업 쪽으로 하면은 올해 1년에, 자, 시작에서는 어떠냐? 토, 극, 수 딱 때리면요. 시작했으면은 요게 현재, 자, 가게 되면 요게 현재 가게예요, 그냥. 가게라고 보되. 자, 요게 새로운 가게입니다. 새로운 가게를 시작했다 그러면 이 새로운 가게가 요 가게가 되는 거예요. 하기 전에는 이거는 현재 회사고, 요거는 새로운 가게고, 새로운 가게를 하기 위해서 현재 가게 그만둔다. 이렇게 하는데 새로운 가게를 차렸다라고 하면은 원국에 있는 게 이게 내 가게가 되는 거예요. 가게 되면은 토, 생금 이렇게 밀잖아요. 그죠? 토극수 딱 때리죠. 딱 때리면 경금이 이렇게 싹 가요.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가면 어떻게 돼요? 요게 돈을 버는 겁니까? 안 버는 겁니까? 내 돈이, 이게 새로운 가게예요. 내 돈이 자꾸 새로운 가게로 투자되잖아요. 그건 뭐예요? 적자 나니까 내 돈 가지고 임대로 메꾸든가 비용을 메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걸 얘기합니다.